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9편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구약 821조 시편 29편의 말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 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그래서 후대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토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이 세상에 살아갈 때 근심과 걱정이 많은 우리의 이 세상이지만, 그러나 오늘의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와 함께 주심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니 우리에게 그 음성 들려주시고 하나님의 그 말씀 속에서 오늘을 살아갈 새 힘과 능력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필요를 도우시며 어려운 일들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키시며 주의 품 안에 거하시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이 아침에도 가지고 나온 모든 기도의 제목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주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주님의 선하심으로 역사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길 원합니다. 오늘 시편 29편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가운데 들려주시는 주의 음성이 들려지길 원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일상에서 많은 소리를 듣습니다. 사람들과의 대화의 소리들, 또 멀리 떨어진 고국의 부모님이나 가족들의 아픔의 소식들, 또 이민자로서 살아가면서 삶의 어려운 이야기들이 우리 주변에는 많이 들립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가운데서 이 세상의 많은 소리들 가운데 이 세상의 소리가 아닌 하나님의 목소리, 하나님의 소리에 집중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 가운데서 가장 많이 반복되는 것은 여호와의 소리라는 단어입니다. 이 소리라는 것은 의미 없이 들려지는 그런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 NLT에서는 이 소리를 보이스라고 번역을 정확하게 했습니다. 즉 의미 없이 들려지는 여러들 그런 소리들이 아닌 이 세상 가운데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가운데 들려지는 여러 가지 자연 속의 소리는 폭풍, 천둥, 번개와 같이 이 세상의 자연의 이 소리 가운데 울려 퍼지는 하나님의 권위 있는 능력 있는 소리, 그 명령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우리가 한 가지 먼저 살펴볼 배경은 당시 다윗이 살았던 이스라엘의 중동, 특별히 가나안 종교 가운데 바알신, 바알 우상은 폭풍과 비를 주관하는 신으로 그들은 숭배했습니다. 이 가나안 문화, 이 종교 문화 가운데서 바알의 음성은 천둥소리, 그리고 이 번개는 바알이 쏘는 화살이다 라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 가나안 문화의 종교 이 배경과는 다르게 다윗은 이 폭풍도 이 바알이 아닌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의 권능을 드러낸다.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폭풍이 묘사되는 29편의 이 말씀 중에서 6절을 보시면은 <clears throat> 레바논 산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레바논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레바논 산맥을 따라 쭉 남쪽으로 내려오면은 이 헤르몬 산이 나오고 있는데요. 6절에서는 시리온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영어 성경에는 허르몬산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요. 즉 북쪽에서부터 남쪽, 이스라엘 북쪽 최북단 그 너머서부터 남쪽의 광야까지 쭉 따라 내려오는 그런 모든 폭풍이 묘사되는 이 상황 가운데 이 세상을 다스려 주시는 하나님의 권능의 소리가 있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 이 내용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주권을 다윗은 묘사를 하고 있는데요. 1절과 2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아멘. 이 땅에 있는 모든 능한 사람, 권능 있는 자들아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 권능 있는 자들은 문자적으로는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뜻이 있는데, 히브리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는 욥기 1장에서도 나온 것처럼 하늘의 천상 회중을 가리키는 의미도 있고, 또 주석가들은 지상의 권력자들을 이야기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 땅과 하늘에 있는 모든 권능, 힘이 있고 다스림을 하는 이 너희들아, 영광과 능력은 하나님께 있으니 하나님께 굴복해라. 하나님께 엎드려라. 그리고 그 영광을 하나님께 올리라. 하나님께서는 그 합당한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다. 우리의 존귀를, 명예를 하나님께 올려드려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모든 권세 위에 계시는 분으로 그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고 복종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부터 이제 3절 이하부터 나오는 것이 이제 여호와의 소리가라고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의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그 목소리, 그 메시지가 이 많은 물이 흘러가고 폭풍이 몰아치는, 그리고 번개와 천둥이 내려치는 이 모든 것 가운데 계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물이라는 이 단어는 성경상에서도 혼돈을 이야기하는데, 이 여호와의 음성이 물 위에 있다라는 것은 이 혼돈을 제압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큰 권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치 지중해에서 몰려오는 큰 폭풍 속에서도, 그리고 광야에서 부는 갑자기 부는 이 돌풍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이 자연을 다스리시고 그 가운데 역사하시고 통치하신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5절 이하에서는 백향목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고 부수시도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백향목은 이스라엘 북쪽의 레바논에서 자라나는 백향목, 견고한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 다윗도 이 성전을 짓기 위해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많이 준비하였는데, 이 백향목으로 지은 건축물은 고고학적으로 2000년이 된 것도 멀쩡하게 발견되어 있었고요. 적어도 한 1000년 전으로는 이것이 잘 관리만 되면 썩지 않고 잘 보존이 되는 구조물로 장수와 견고함과 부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즉 인간의 이 백향목을 사용해서 자신의 훌륭한 건축물을 건축을 할 수 있다 하더라도 인간이 사랑하는 그 견고함도 하나님의 그 목소리, 하나님의 소리 가운데서 모든 것이 다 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힘을 가진 자도 그 어떤 부도 하나님의 권능 앞에서는 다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 7절 계속 보는 말씀에서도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론으로 들송아지 같게 뛰게 하시는도다. 이 나무들을 꺾으시는 그런 모습이고요. 뛰게 하신다라는 것은 번역상으로 흔들다, 마구 뛰어오르게 한다라는 의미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지진처럼 나무가 산들이 들썩들썩 거리는 것이고요. 산들로 이 나무들이 휘어지고 꺾어지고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7절에도 화염을 가르시며 라는 것, 번개를 보내서 그 나무를 쪼개시는 그런 장면이 이렇게 시적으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는데요. 8절에서 여호와의 음성이 광야를 진동시킨다. 또한 암사슴을 낙태케 하신다라는 것, 모든 생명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나타내며 우리 인간이 이 모든 것을 당할 때 어떻습니까? 두렵고 걱정이 많고 우리의 인생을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맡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구절에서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이 하나님이 이 음성이 이 자연의 이 폭풍과도 같은 모든 것에서 나타나지만 그의 성전에서 말하기를 하나님께 영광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폭풍 중에서도 임하시는 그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볼 때 하나님 앞에 찬양을 돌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그 힘을 노래하지 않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다스리시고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모든 상황을 다스려 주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창조 때와 같이 모든 것이 혼돈하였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질서 있게 창조하시고 지금도 다스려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음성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 마치 폭풍과도 같은 시련, 어려움이 닥쳐올 때도 있습니다. 이민자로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불안한 것들, 언어의 문제들, 신분의 문제들, 또 경제적인 모든 문제로 인해서 마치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삶이 폭풍에 휩싸이듯이 꺾이고 부서지고 깎아지는 그런 아픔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환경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 라는 그런 신뢰를, 확신을 갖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다윗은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세상에 수많은 소리들, 꺾어지고 부서지고 그런 폭풍의 모든 소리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 안에, 하나님의 그 권능의 손 안에 있음을 고백할 때 이 혼돈을 다스리시고 이 혼돈 가운데도 새로운 하나님의 창조를 만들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 함께 찬송하였던 것처럼 주님 품 안에 있으면 주님의 그 사랑 안에 있는 것을 확신하는 가운데 오늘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평강이 우리의 이 혼돈과 어려움의 모든 상황 가운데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폭풍보다도 더 크시고 높으신 하나님을 고백하며 바라볼 때 우리 이 폭풍 속에서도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은혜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기도 가운데도 주님 도우셔서 모든 것을 다 맡기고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이 시간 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의 폭풍 가운데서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며 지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이 세상의 많은 소리들이, 큰 소리들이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가정을, 이 세상을 어렵게 만들지라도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오니 그 아버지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든 갈 길을 살피시고 도우시며 함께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내면에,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질 때 주여 그 음성을 붙들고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가는 오늘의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삶 속에 혹시 무너지는 그런 어려움이 있다면 그 가운데서도 주여 당신의 음성을 붙들고 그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이 아침에 주여 우리에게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중보기도 하실 때 우리의 믿음의 식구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함께하여 주시고.